우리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축복 누리며 삽시다. 아, 교회의 중요성에 대해서 오늘 제목이 교회의 중요성입니다. 아, 저는 언제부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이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이해된 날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뒤로 가만히 보니까 아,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 주시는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알고 보니까 그때 제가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에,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부터, 자, 그리고 복음만 바로 전하면 하나님이 틀림없는 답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약간의 체험이 없으니까 갈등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요즘은 하나님이 얼마만큼 축복하시느냐, 모든 길에 가는 길마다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응답을 주시고 너무너무 많은 문을 열어주시고 그럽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이걸 몰랐구나. 하나님이 세밀하게 인도하시는구나 이런 비밀을 발견하게 되고, 그러니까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무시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이걸 알게 된 겁니다. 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 얼마나 감사하고, 또 우리는 지금 말씀 붙잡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응답받느냐? 자, 에베소의 답을 찾아내야 될 것이고, 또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답을 주시는 겁니다. 아, 우리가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데 무슨 언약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언약 아닙니까? 자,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는 언약이 뭡니까? 그걸 붙잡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자, 에베소서 일 장을 잘 붙잡으면 답이 전부 다 나오죠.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꼭 나왔습니다. 자, 그리스도 밖에 있는 건 전부 다 저주입니다. 몰라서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깨달아야 됩니다. 아니, 우리가 복음을 잘 이해했는데 왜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됐다 그랬어요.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 누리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삼 절 보니까 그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창조되었다 그랬습니다. 그걸 누가 모릅니까? 왜 그걸 써놨습니까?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내라.
봉사도 누구 안에서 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어? 그리스도 밖에 하는 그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 전혀 가치 없는 봉사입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봉사, 하나님하고 통하는 봉사입니다. 우리 성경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지식, 모든 지혜, 모든 보화가 그리스도 안에 모여 감춰져 있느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뭡니까? 하나님의 비밀이라 그랬어요. 우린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가르칠 때 그리스도가 하는 정확한 안경을 끼고 성경을 보고 그걸 가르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 사실은 저주입니다. 어? 그리스도 밖에 모든 건 다 저주입니다. 얼마만큼 저주냐? 이 바리새인들이 아주 철저히 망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그래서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경건은 자손 만대를 망하게 합니다. 바리새인들 이천 년 동안 망했어요. 사람들이 잘 모르, 모릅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가르쳐 놓은 그것, 그 사람을 멸망시키는 겁니다. 자, 알고 보면 여러분 돈 가지고 있는 그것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그 돈이 저주의 돈입니다. 그리스도 모르는 사람이 많은 것 알고 있다면 그게 바로 저주입니다. 나중에 결국은 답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깨달아야 되겠는데, 오늘 바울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셨구나. 그 에베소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 전반부 내용입니다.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음? 무슨, 무슨 기도입니까? 주여 나에게 신령한 축복이, 축복을 알게 해 주십시오. 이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안 받고 건강하면 그 건강이 저주입니다. 그렇죠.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안 받고 돈 가지고 있으면 그 돈은 틀림없이 사람을 실패시킵니다. 나중에 실패시켜요. 어, 일본 경제대국이라고 말하는데 저주의 나라입니다. 타기, 타락하기를 어마어마하게 타락했어요. 뭐 일본이 살기 좋다고 일본으로 이사가는 사람 분명히 정신병 시초입니다. 우리보다 훨씬 뒤떨어진 나라. 앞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볼 땐 전자제품 뭐 잘 만드는데 세계 돌아다니면서 주워 모아가지고 일은 아주 야무지게 똑바로 하는데, 그러니까 장사는 참 잘합니다. 근데 우리보다 앞선 게 하나도 없어요. 대단한 것 같아도 껍데기입니다.
전부 다 죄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밖에 있는 문화, 그리스도 밖에 있는 문명이나, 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신령한 복을 못 받게 한, 못 받는 재산은 별거 아니구나. 그렇죠. 은혜 못 받은 재산이 재산이 됩니까? 신령한 하나님의 복을 못 받은 사람이 가진 산업, 산업이 됩니까? 안 됩니다. 중요한 것 깨달으라고 말합니다. 우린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에베소 일 장 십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땅에 있는 것, 하늘에 있는 것 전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십니다. 이건 너에게 주어서 성령으로 인쳤다, 도장 찍었다 말합니다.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기도가 나오죠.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에베소 공부하는 동안에 일 장 뭐라고 말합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누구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게 우리 기도입니다. 언약 붙잡은 기도. 나의 마음의 눈을 여사, 영안입니다. 영안이 떠져야 돼요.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과 그 기업의 풍성함을 알게 해 주옵소서. 이게 우리 기도의 제목입니다. 기도 내용입니다. 자, 일 장 십구 절에 뭐라 그랬죠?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에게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응? 자, 시야가 각도가 달라져 버리니까 보는 각도 따라 다르고 해석하는 각도가 다 달라지고 다 달라져 버리니까 이 언약 붙잡은 사람이 응답받는 겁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에 애굽의 제국대학 헤스페리오라는 제국대학 공부하고 왕궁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안 나타났어요. 차라리 모세가 다 버리고 광야에서 남의 양을 치고 초라하게 있을 때 그때 오히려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세 나이가 팔십 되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그때부터 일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모세가 뭘 붙잡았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그날로부터 모세에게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데 역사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야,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네가 가진 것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확인시키는 겁니다. 지팡이 하나밖에 없어요.
전 재산 지팡이 하나 그거 던져봐라. 모세 그 지팡이를 들고 하는데 가는 곳마다 하나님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약속 잡은 자는 물 가운데도 통과합니다. 왜냐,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에. 약속 붙잡은 자는 불 가운, 물 가운데도 통과합니다. 물, 불 다 통과해요. 이유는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사천오백만 사람이 있는데 누구하고 관계가 있느냐? 어, 하나님은 약속 있는 사람하고 관계 있습니다. 지구상의 팔십억 인구 중에 누가 하나님과 관계 있느냐? 하나님과 약속 있는 사람하고 관계 있습니다. 그 약속 붙잡은 거기를 통해서 역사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메시지를 주옵소서. 약속을 붙잡아야 돼요. 그 못 붙잡으면 그 인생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뛰어도 헛수고입니다. 왜냐, 우리가 하나님 백성인데 하나님 약속을 붙잡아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죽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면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야 우리는 새 힘이 생깁니다. 음악을 하든지 과학을 하든지 미술하든지 뭘 해도 괜찮습니다. 뭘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저는 기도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약속. 응? 인천 삼만 다락방, 삼만 요원, 삼만 군데 말씀운동 펴면 인천은 확실해집니다. 누가든 간에 삼만 다락방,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굉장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좌우지간 확실한 요원을 집어넣어 버리면 하나님 우리에게 뭘 필요한가? 하나님이 더 잘하십니다. 언약 붙잡은 자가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나에게 영권 주시고 말씀 주시고 건강 주시고 경제력, 인력을 주옵소서. 다섯 가지 영적 권세. 뭘 붙잡아야 됩니까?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간단합니다. 인천에 삼만 다락방 하는데 나에게 한 지역을 주옵소서. 어째서 이 기도를 못합니까? 이 그 간단한 걸 알았다. 네 사업이 뭐냐? 어? 예, 사업이 이런 것, 이런 것입니다. 네 사업에 축복받아라. 하나님이 그럴 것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학교 선생인데 학교를 나에게 학교에 있는 사명자 몽땅 찾아내도록 나에게 지혜와 방법을 주시옵소서. 알았다. 내가 제대로 눈이 열렸구나. 그럼 모든 학교를 네게 맡기마. 그렇죠. 그럼 네가 뭐가 필요하냐? 나에게 건강이 필요합니다. 알았다. 어? 벌써 알고 계신 하나님, 우리 건강 신경 쓰지 말아라. 하나님 그럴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약속 못 붙잡았는데 사단이 역사합니다. 그럼 하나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들으면 약속을 딱 붙잡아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중요하다 이 말이요. 뭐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까? 간단한 걸. 자, 지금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지금 그 심정이, 심령, 마음 중심이 어디가 있느냐 이 말이요. 그래서 신령한 복을 붙잡아라. 그래야 땅에서 이길 것 아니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능력을 붙잡아라. 그래 세상 이길 것 아니냐. 그렇죠. 하나님께 능력 달라고 기도해라. 그래야 세상 건질 것 아니냐. 이 약속을 붙잡아라. 이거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시간 놓고 정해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걸 보고 정시기도. 응? 정말 주님 바라보는 순간순간 내 하루가 주님께 드려지도록 시간표를 짜라 그 말입니다. 뭔 일을 하든지 주님께 싹 갈 수 있도록. 워낙 능력이 없으니까 어떤 분은 하루에 다섯 번씩, 기본 세 번씩 기도하는 겁니다. 워낙 능력 있는 사람은 안 해도 어, 저는 다섯 번은 해야 됩니다. 이 정시기도 의미를 잘 알아야 됩니다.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러분 앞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답이 싹 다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앞으로 뭐 할 것이냐, 답 다 나와요. 앞으로 우리 신광교회가 어떻게 될 것이냐, 답이 다 나옵니다. 여러분 개인 앞에 어떤 일이 열릴 것이냐, 어? 답이 다 나왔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시간 정해놓고 기도하면 답이 다 나옵니다. 성경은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 그랬습니다. 이걸 체험해야 돼요. 지금 중요한 시기가 왔습니다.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이 딱 뭉쳐가지고 지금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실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축복의 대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말입니다. 자, 이제 시작이 시작. 그래서 제가 나이를 계산해 봤습니다. 얼마만큼 내가 뛰겠느냐? 어? 대강 안 나옵니까? 계산해 봐요. 저는 한 열심히 뛰면 십 년 정도 뛸 것 같아요. 여기 십 년 뛸 사람 있고 이십 년 뛸 사람 있고 삼십 년 뛸 사람 있고, 우리 영원이 같으면 한 구십 년, 팔십 년 뛸 사람 있고, 안 그래요? 각각 있습니다. 이게 놀라운 축복 속으로 뛰어드는 겁니다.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데 그걸 보고 정시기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답을 다 얻게 되어 있습니다.
평생 기도 제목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평생 기도 제목 잡아야 그때부터 무시기도가 나옵니다. 그 이전에는 나오는 게 아니에요. 무시로 내 생각하려면 우리가 무시로 뭘 생각한다. 특히 배를 생각한다면 배가 아파야 생각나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인생 살아가다 등 한 번도 생각하지 않습, 않습니다. 언제 등 생각납니까? 등 가려울 때, 이럴 때 생각나죠. 늘 간지럽다. 늘 등 생각할 거 아닙니까? 우리 평생 기도제에 나왔다 하는 말은 확실해졌다 이 말이요. 무시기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때부터 문이 막 열립니다. 나이 지역 따지지 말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딱 붙잡아야 됩니다. 그 붙잡고 기도하면, 정시기도하면 성령의 인도받습니다. 이렇게 될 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성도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하냐. 이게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었고 소망도 하나고 하나님도 하나고 우리가 가야 될 곳도 하나고, 그러니까 하나가 되라. 응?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도가 된 것 얼마나 감사하냐. 그리스도의 사도된 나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성도들에게 편지하노라. 은혜 받으니까 그렇죠. 그리스도의 비밀 알면 주의 백성들 너무나 귀합니다. 정말로 기도하는 사람 보면 너무 귀합니다. <clears throat> 구원받은 자가 올바른 성도 쳐다볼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물론 연약하고 잘못된 사람은 나쁘된 말이냐, 그 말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자 성도가 얼마나 감사하냐, 이걸 깨닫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걸 깨닫게 됩니다. 뭡니까? 십일 절에 성도의 축복을 깨달은 사람, 교회 직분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 직분이 얼마나 감사한지, 목사 된 것이 주의 성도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렇죠. 이 직분이 너무너무 귀중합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은혜 받은 것이 크면 클수록 직분이 귀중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주일학교 중고등부 교사 임명받고 어떤 분 집에 가서 밤새도록 울었답니다. 울어봤습니까? 울기는커녕 그 다음날 임명받은 다음날 목사님께 전화해가지고 나 안 한다. 어? 하나님 안 하느니 이 교사 직분 중에 축복이 얼마나 큰데 뭐 심심하면 사표 낸다고 너무너무 답답한 거 있죠. 어? 우리가 사표 내고 안 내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미 그 사람은 살 가치가 없는 사람입니다. 나중 그렇게 되면 이미 하나님 보시기에 가치가 없는 겁니다. 직분을 내가 안 받아도 벌써 이 일이 얼마나 중요, 귀중합니까? 아는 건 이미 받은 거예요. 너무나 귀중한 축복입니다. 우리 성도의 직무가 얼마나 중요하냐? 십이 절에 나왔습니다. 앞에 것은 성도 자체가 얼마나 축복받은 것이냐. 그 다음에 직분이 얼마나 중요하냐. 십이 절에 성도의 직무는 얼마나 중요하냐. 이는 성도를 뭐하게 하며 온전케 하며 명심해야 됩니다. 우린 다 온전치 못해요. 서로 도와주기 위해서 이 사람이 부족한 것 저 사람이 채워주고, 저 사람 부족한 것 이 사람이 또 채워주고, 그래서 성도를 만나게 했습니다. 이건 모르면 큰일 납니다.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완전한 사람 신입니다. 신. 완전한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 땅에 사는 사람 중에 완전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모자라니까 옆에서 도와주고 온전케 하는 겁니다. 우리 집사님들, 뭐 권사님들, 직분자들, 교역자들까지도 완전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부족한 것을 조금씩 조금씩 옆에서 도와주는 겁니다. 그것 위해서 우리를 불렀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봉사일을 하게 하며 서로 섬기는 겁니다. 부리는 게 아니고 서로 섬기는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교회의 몸을 세우게 하심이라. 교회의 몸, 복음 전파죠. 교회의 성장, 복음 전파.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면 여러분 자신은 지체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답을 주셨습니까? 신령한 은혜 받고 기도응답의 문이 열려야 됩니다. 다른 말 할 것 없이 다 걷어치우고 오늘부터 기도해 보세요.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성경에 제일 많이 말한 게 뭡니까? 구원이에요, 구원. 그 다음에 성경에 두 번째로 많이 말한 게 뭡니까? 여러분 멸망시키는 죄와 사단입니다. 이 사단이 지금도 활동하고 있어요. 우리를 건드립니다. 이 사단이 휴가도 없고 방학도 없고 잠도 안 잡니다. 육신이 없기 때문에 시공간 초월해요. 이걸 깨달은 자는 뭐합니까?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할 때마다 성령이 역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늘 군대가 천사들을 움직인다는 사실 알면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시간 정해놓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응답의 문이 계속 열릴 겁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낙심해가지고 어, 세상에 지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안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됩니다.
엘리야야, 물과 떡을 먹고 힘을 얻고 호렙으로 향해 가라. 천사를 보내면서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낼 겁니다. 어? 여러분 다 힘을 얻어라. 그렇죠. 왜 힘을 얻어야 되느냐? 세상 건져야 될 거 아닙니까? 칠천 명을 찾아낼 것 아니냐? 엘리사 같은 후계자를 세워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뭡니까? 힘을 내라. 오늘 여러분 다 힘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지금 이 시간 응답의 문을 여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의 백성들 마음속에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 이 시간에 하늘의 천사들을 동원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심으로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이제는 말씀 받지만 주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집의 산업계, 산업의 자녀들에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 자리에 하나님 말씀 듣지만은 우리와 관계된 모든 곳에 모든 사람에게 주의 역사 일으키시며 하늘 군대를 보내시며 닫힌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기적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복음 막는 모든 제도 모든 사람을 결박해 주옵시며 오늘 시간 새 힘을 얻게 하시며 내일부터 기도하면서 능력받게 하시고 내일부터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축복에 인도받게 하시며 기도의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